속보입니다. 온라인 카지노의 숨은 위험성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온라인 카지노는 쉽게 접근할 수 있고 높은 수익을 누릴 수 있는 유혹적인 모습으로 많은 이용자들을 끌어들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온라인 카지노에는 중독과 재정적 피해의 위험이 숨어 있습니다. 사람들은 쉽게 돈을 벌 수 있다는 환상에 빠져 도박 중독에 빠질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가정이 무너지고 재정적인 어려움을 겪는 사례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온라인 카지노 이용 시 자신의 재정 상황을 신중히 판단하고 도박 중독에 빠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정부와 관련 기관은 도박 중독 예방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과 지원을 제공하고 있으니 이를 이용하여 도박 중독을 방지하고자 노력해야 합니다. 또한 가족이나 주변 지인의 변화에도 주의를 기울여 도박 중독 초기에 조치를 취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도박은 재미를 넘어서 심각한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온라인 카지노의 숨은 위험성을 인지하고 책임있는 도박 문화를 함께 만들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에 대한 국민 여러분들의 관심과 협조가 필요합니다.